제가 서 있다가 이 마우스를 잡을 거예요. 그러면 이 스토리는 변하지 않아요. 서 있던 남자가 마우스를 잡는다라는 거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. 그러면 두 가지는 변하지 않죠. 서 있는 사람이 앉아 있진 않을 거고 저쪽에서 걸어 들어오진 않을 거고, 그래, 오케이, 서 있는 사람은 있을 거다. 그러면 서 있는 사람과 마우스를 잡는 건 변하지 않아요. 그 다음부터 이제 포즈와 포즈 사이를 어떻게 꾸밀 건지에 대해서는 애니메이터 일인데, 얘는 어떻게 서 있을까? 예를 들어서 만약에 성기훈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리버리한 사람이면 좀 어리숙하게 서 있겠죠. 그리고 만약에 당당한 사람이라면 뭐야 하는 식으로 서 있을 거고, 그러면 포즈 하나가 나온 거예요. 그 포즈에서 잡았을 때의 이 감정은 이 사람이 이 마우스를 잡아도 되는지에 대한 감정이 들어갈 수도 있고, 여기 마우스가 있네라고 할 수도 있고, 그러면 마우스 잡는 포즈는 있겠지만 얘가 마우스를 잡으러 가는 동작은 달라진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사람 애니메이터가 말하는 의도는 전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. 애니메이터는 그냥 동작을 그림으로 어떤 동작을 그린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냥 아주 기초적인 거고, 이 동작에서 이 동작으로 어떻게 그리냐, 어떻게 갈 건가, 어떻게 표현할 건가를 생각하는 게 애니메이터.